안녕하세요, 운동아바타입니다. 12월 4일 일요일 늦잠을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침으로 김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쉬는 날은 늦잠을 푹 자고 일어납니다. 열심히 한 주를 보냈으면 때로는 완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음식 조절을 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식을 엄청나게 많이 먹으면 분명 체지방이 쌓이지만 꾸준한 패턴의 일과 꾸준한 운동은 체지방이 많이 쌓이는 것을 막아줄 것입니다. 점심으로 라면을 먹습니다. 꾸준한 운동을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다치지 않는 선에서의 꾸준한 전신 운동은 단 1초도 낭비되지 않는 시간이며 체력적으로 그리고 신체 내부적으로 나 자신의 하루를 매일매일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맛있는 음식도 체지방이 아닌 에너지로 축적해줍니다. 물론 과도한 음식 섭취는 운동을 꾸준히 해도 체지방으로 쌓일 수밖에 없지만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단 훨씬 더 많은 칼로리를 체지방이 아닌 에너지로 몸에 저장할 것입니다. 저는 라면을 아주 즐겨 먹습니다. 제 체지방은 적은 편이 아니지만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패턴 덕분에 그렇게 많이 먹어도 아주 많이 쌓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먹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건 인간의 삶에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꾸준한 운동 덕분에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먹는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다면 운동을 안 할 이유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녁으로 돼지고기 볶음, 계란말이, 미역국을 먹습니다. 매일 열심히 일하고 운동을 꾸준히 해왔다면 오늘처럼 하루 정도는 재충전을 위해 맛있는 음식과 함께 낮잠도 자며 푹 쉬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은 정말 하루 종일 먹고 자고 했습니다. 밥을 먹고 과자, 아이스 커피를 먹습니다. 영상 속 외에도 저는 군것질을 꽤 많이 합니다.
안녕하세요. 운동아바타입니다. 12월 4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어제까지 이제 일을 하고 와서 운동하고 밥 먹고 완전 푹 잤습니다. 푹 자고 오늘은 완전 쉬는 날이었기 때문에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맛있는 것도 일어나자마자 먹고 그냥 완전히 푹 쉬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놀아주기도 하고 낮잠도 이렇게 이불 이제 피고 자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은 하지 않고 완전히 푹 쉬었습니다. 이렇게 푹 쉰 에너지는 내일부터 아주 활기차게 사용이 될 것 같고요. 내일부터 이제 또 일을 시작하고 운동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또 제 몸 건강과 체력 관리 이런 걸 위해서 꾸준하게 해 나갈 것이고, 그리고 제가 이번 주말에 가장 제가 뿌듯했던 점은 주말 동안 제가 술을 아예 먹지를 않았습니다. 그 점은 제가 원래 주말이나 평일날은 보통 주 1, 2회 정도 술을 먹고 그리고 술의 양이 굉장히 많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술을 안 먹었습니다. 운동을 하는 입장에서 술을 굉장히 많이 먹어가면서 운동을 하면 정말 엄청나게 득이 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술을 제가 절제를 하고 한번 끊어보겠다고 한 다짐을 제가 지켜가면서 제 신체의 변화, 정신의 변화를 앞으로 영상 속에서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항상 열심히 사는 날도 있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편하게 자기 몸을 완전한 휴식을 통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완전 편하게 이렇게 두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매일매일 열심히 살면서 운동도 하면서 건강관리하고 자기 몸을 좀 더 체력적으로 좀 더 계속 좋아지게 만드는 게 분명히 좋긴 하지만 꾸준히 그것을 해왔다면 하루 정도는 아주 편안한 휴식을 통해서 재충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말도 시청하시는 분들 아주 잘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내일부터 또 한 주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고 저로 인해서 동기부여 얻으셔서 조금이라도 생활 방식이 바뀐 분들에게 아주 감사드리고 뿌듯하고 그런 감정들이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영상을 올리면서 제 생활 패턴 그리고 제가 결심한 것들에 대한 변화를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